아, 프레야. 오케이, 프레야. 어, 딜이 많네. 힐러 한번 할게요. 싹. 네, 내 우제트 앞에서는 아무도 죽을 수 없어.
죽기만 해.
음.
아, 힐러가 또 많네 이번에.
뭐야, 이번엔 내가 먼저 골랐잖아.
아, 그냥.
<laughs>
아.
족같네. 와, 에임 매서워. 와, 나이스!
저기! 메르시! 메르시 아니야?
오, 메르시.
아, 나 해킹, 나 해킹, 나 해킹. 진짜 씨발로마. 힐 주라고. 아, 힐 주라고!
아, 줬어. 주고 재우기까지 했어. <laughs> 할 말 없지. <laughs>
음.
어!
Nice.
아, 이 새끼 감정 담아서 쏘잖아.
Windstorm.
와, 뭐야.
아, 씨발.
좀 끌린 사람이 조금 아쉬웠어. 재웠고. 아, 해킹 당했고. 어, 줬지? 어.
줬어, 줬어.
줬는데 피가 왜 이래?
아, 존나 아파, 존나 아파.
<laughs> 입국컷 존나 당하고 있네.
아, 존나 아파.
아, 뭐함?
아, 얘 좀 문제다.
씨발, 아나 뭐함? 아, 씨발. 어, 보여줘, 보여줘. 정크랫 버려줘, 정크랫, 정크랫. 일로 와, 이 새끼야.
나이스. 아, 홀스테커 씨발려나.
아, 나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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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잘못 골랐어. 아, 씨. 아, 아, 제발, 제발, 제발. 아, 제발, 제발, 제발. 제발, 제발. 넌 꺼지고. <laughs>
아, 제발, 플리즈!
뭐라고 한 거야?
아.
오케이, 넌 딱 뒤졌어, 이 개새끼야. 어?
괜찮아? 괜찮아?
오, 씨발.
괜찮지?
어, 됐어, 됐어. 아무튼 됐고. 꺼지고, 넌. 너 일로 와, 개새끼야.
야, 근데 이거 애들이 힐 욕을 안 하네? 힐을 좆도 안 하고 있는데?
<laughs> 나 힐러야, 힐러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나 힐대, 힐대. 국, 국밥 국물 좀 흘려줄게, 내가.
아, 더러워.
같이 가는 거야?
음. 느려 뚜벅이 형님들.
아, 뒤에 바스티온 챙기고 있잖아. 어디야?
아, 쟤 너무 아, 안타까워.
쟤 버려.
오.
얼, nerf this!
씨, 멋대로 부르네.
안 돼.
병 왔다 씨발 길 터라.
<laughs>
병 왔다 씨발 놈들아 길 터라.
호그 부조화.
아, 까비. 더, 씨, 이 새끼 더 존나 야무지네.
<laughs> 저 새끼 뭐야?
몰라. 이 새끼 덫을 존나 잘 쳐. 존나 낚시꾼이야. 통발 좆대버려. 또 먹었네. 아,
어, 또 해야 돼.
아 좆됐다. 이제 치유가 더 높다 이거.
<laughs>
병신이다 나. 예?
뭐야, 급발진이야, 얘 뭐야? 아, 앞이 안 보여.
믿어보자.
뭘.
예측샷 날린 거지 않을까?
얼어 뒤지. 야, 저거 어떤 지나가는 똥개도 피한다, 저거.
착착착착착. 아, 아니야?
존나 아무 일도 없다는 듯이 가는데?
왜 이렇게 멀어?
그니까, 이거 잘못 만들었어, 맵을.
씨발 살 빠지겠어.
바로 옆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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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해놔, 어?
어.
뒤로 빠져.
아, 배달이요. <laughs> 주문하신 해저드 나왔습니다. 너 어떡해? 내가 국밥 국물 좀 마셔. 피하고 지랄이야.
<laughs> 에바야. 갑자기 저렇게 뜨는 건 반칙이야.
그래서 안 닿았어. 아, 빠졌다. 이거, 이거 씨발 에반데? 시민패인데? 역사를 써보자, 역사를 써보자.
야, 밑으로 떨어져.
어떻게 떨어지?
여기 밑으로 떨어져.
떨어졌어.
뭐하냐고, 뭐하냐고.
뭐 씨발, 와, 저거 어떻게 안 맞냐? 아, 어, 야, 안 하고.
컷! 야타 컷. 우리, 우리 팀도 야타 없어.
가자, 가보자.
어, 안 먹었어?
이제 왔어, 애들.
아니, 오는데 몇 분이 걸려?
전화해봐.
어, 동훈아, 나와.
난 개 잘했는데, 진짜.
나 딜도, 힐도 잘했어.
힐을.
나 봐봐.
그렇네. 우린 잘했네.